자, 보세요. 이게 지금 엡스타인이 죽었을 때 사진이야. 그리고 이제 엡스타인이 이게 살아있을 때 사진이에요. 일단 첫 번째 약간 의심이 될 만한 대목이 있어요. 자, 뭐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지만 누군가가 유명인이 살자를 했을 때 그 사체를 보여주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명인이 살자를 했어. 뭐 죽었어. 사체를 보여준다? 사체를 보여준다? 그런 일은 제가 기억을 해봐도 별로 없어요. 지금 뭐 FBI는 엡스타인 파일 자체도 의회에서 법을 만들어가지고 억지로 강제로 개봉을 하게 만들었지 그 전에는 자발적으로 안 했잖아요. 파일도 공개 안 하는 놈들이 엡스틴의 이 사체를 공개를 했단 말이야. 이게 일단 의심스러운 겁니다. 그러니까 왜 공개를 했겠어? 혹시나 음모론 나올까봐 봐라 죽었지 죽었지 이렇게 공개를 한 것입니다. 근데 눈썰미 좋은 사람들이 의심을 하기 시작했어요. 뭘 의심을 했느냐? 이 엡스틴의 코를 보세요. 살아생전의 코. 반듯하잖아. 콧등이 반듯하잖아요. 거의 일직선에 가깝습니다. 그쵸? 거의 일직선에 가까워. 근데 이 사체의 이 사진의 코를 보면은 약간 곡면이야. 어? 이렇게 커버처가 그려지면서 약간 이렇게 언덕처럼 이렇게 미끄덩하니 이렇게 내려간단 말이야. 좀 각도가 상당히 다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여기서부터 이미 좀 이상한 거야. 사람이 뭐 죽으면서 뭐 약간 신체의 변형이 뭐 가해질 수도 있겠지만 코가 직선이었는데 휘는 모양으로 바뀔까? 조금 이상하죠. 비슷하긴 한데 좀 이상해. 콧매가 이상해. 일단 여기서 사람들이 의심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코가 마크론 코야. <laughs> 코가 마크론 코야. 마크론도 코가 저런가? 굽어진 게 마크론 코라는 거죠. 모르지. 근데 죽기 전에 죽이는 놈이 코를 한 대 때렸을 수도 있잖아. 그래가지고 코가 무너져가지고 코가 원래는 반듯한 코였는데 가라앉았을 수도 있지. 무너져가지고. 어쨌든 간에 이게 이제 코가 이상하다. 근데 코는 뭐 몸싸움 하다가 뭐 한 대 맞아가지고 뭐 주저앉을 수도 있는 거니까 뭐 그렇다 쳐요. 자, 귓볼도 이상하다는 거야. 귓볼. 자, 이게 조금 해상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만, 자, 이게 이제 제프리 엡스틴이 살아있을 때 귀 모양이거든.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죽었을 때 그 FBI 공개한 사체 모양이에요. 이 귓볼, 여기는 사진이 그렇게 잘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이 안에 이 모양들을 한번 보세요. 여기 안에 이제 뭐라 그러지 이거를? 음?
귓구멍으로 가는 그 주변부 이 라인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막 보면 막 이런 게 있잖아. 이런 게 막 있잖아요. 여기 보면 이 사람은 깔끔해. 여기 보면은 깔끔한데 여기 보면은 뭐 상당히 좀 모양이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 귓볼은 코는 또 뭐 그렇다고 쳐. 코는 뭐 각도가, 사진 각도가 좀 달라가지고 뭐 달리 보일 수도 있고 맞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눌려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뭐 그런데 귓볼은 조금 모양이 상당히 달라 보인다. 같은 사람 맞느냐, 이제 이런 의심이 나왔던 겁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음? 귀도 좀 달라. 귀도 좀 달라요. 그러니까 귀 안에 이렇게 사람이 그 사람 특유의 어떤 지문처럼 모양이 좀 다르잖아. 모양이 있잖아. 안에 막 그 무슨 막 곡선이 있잖아요. 그 커브처가 사체랑 엡스타인 살아생전의 사진이랑 일치하지가 않는다. 상당히 달라 보인다. 이제 이게 음모론의 시발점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 당시에도 이게 엡스타인 이거 뭔가 좀 사체를 바꿔버린 거 아니냐. 바꿔버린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시님 반갑습니다. 살자당할 때 누가 귀를 찢어버린 거 아니냐. <laughs> 귀를 잡아 당겼나? 이놈의 자식 하면서 귀를 잡아 당겼나? 그래가지고 모양이 망가졌을까요? 그 미션 임파서블 톰 크루즈, 어저께 이제 톰 크루즈 이야기했는데 스탠리 큐브릭 감독의 아이스 와이드 셔, 니콜 키드만과 톰 크루즈가 주연했던 엘리트 비밀 사교 모임 폭로하는 영화. 자, 이 영화를 제가 이제 오래간만에 보려고 빌려왔는데, 자, 톰 크루즈가 엄청나게 아끼는 영화 시리즈가 있습니다. 뭐 아주 톰 크루즈 하면 바로 생각나는 그 영화 미션 임파서블, 미션 임파서블 보면은 그런 장면들 많이 나오죠. 톰 크루즈가 변장을 하고 무슨 뭐 러시아의 어딘가 모처에 들어가서 임무를 마치고 딱 건물을 빠져나와. 건물을 빠져나오면 거기서 막 뒤에서 막 폭탄이 막 터지면서 건물이 막 와 파괴가 되는데, 이제 톰 크루즈가 처벅처벅처벅 걸어가다가 딱 이제 얼굴을 이렇게 잡아 당기면은 마스크가 딱 벗겨지면서 그 안에 톰 크루즈가 있죠. 그 전에는 다른 사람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마스크를 쓰고 변장을 하고 어딘가 타겟에 들어가서 작전을 수행하고 나와가지고 마스크를 딱 벗어버려. 그러면은 어? 저 새끼 저 새끼 저거 톰 크루즈네? 이런 그 C땡땡 MI6의 기술이 있습니다. 그런데 <laughs> 이게 영화 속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실제로 현실 세계에서 사용이 된다는 거야. 2차 세계대전 때부터 헐리우드가 여러 가지 위장술 이런 것들, 그런 노하우를 C땡땡이나 펜타곤에게 전수를 해줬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이 여자가 그 조지 아빠 부시 밑에서 일하던 백악관 보좌관이에요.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She's standing next to Bush, hanging on, holding a mask right there. Okay, zoom in a little bit on that picture. That's her showing the entire time she's talking to Bush, she had a mask on and Bush didn't recognize her.
Holy crap.
Until she took it off. And she says, no, that wasn't me. That was the mask we made.
그러니까 조지 H.W. 부시는 C땡땡 국장 출신이죠. 대통령이 돼가지고 백악관에 앉아있을 때 이제 이 조지 H.W. <laughs> 부시를 모시던 보좌관 여자가 다른 그러니까 자기 또 다른 보좌관의 얼굴을 본따서 만든 마스크를 쓰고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조지 H.W. 부시는 오셨어요 하고 앉아가지고 이제 보고도 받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짜잔 하고 할로윈처럼 마스크를 딱 벗은 거예요. 그랬더니 다른 보좌관이 있었던 거야. 근데 그 과정에서 C땡땡 국장 출신이었던 이 아빠 부시도 그걸 몰랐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지네들끼리 야, 기똥차게 니 속았지 속았지 planking 했다고 막 속았지 하하 이랬다는 거예요. 자, 요즘 뭐 저도 뭐 유튜브나 뭐 아마존 같은 데서 보면은 상용화된 실제로 아마존 같은 데서 살 수 있는 진짜 그럴듯한 마스크들이 있어요. 한 돈 100불 정도 주면은 유명 연예인들 얼굴을 본따 마스크가 있어가지고 그거 쓰면은 그거 쓰고 모자 후디 쓰고 이러면은 상당히 그럴듯해 보입니다. 상당히 그럴듯해 보여. 물론 이제 모자를 쓴다던가 약간 이렇게 조금 더 위장을 더 해주긴 해야 되는데 상당히 그럴듯해 보인다. 요즘은 이제 마스크 기술이 기가 막히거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연결시켜서 앱스틴 사체랑 또 다시 연결을 시켜보면은 그러니까 앱스틴의 얼굴을 본딴 마스크를 만들어 가지고 다른 사체에다가 씌워서 앱스틴인 것처럼 만들고, 그러니까 현장 그 뉴욕 교도소에서 시체를 바꿔가지고 이 시체를 들여다 놓고 앱스틴은 빠져나간 게 아닐까. 앱스틴은 빠져나간 게 아닐까. 그러니까 살아서 빠져나간 게 아닐까. 그런 음모론이 전부터 있었어요. 전부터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실제로 시체가 맞는데 이제 마스크를 씌운 거지. 앱스틴처럼 보이려고. 굳이 FBI가 이 사진을 공개할 필요가 없는데 지네들이 자발적으로 자진답세 공개를 해가지고 봐라, 니네들 딴소리 하지 마, 딴소리 하지 마. 우리 내가 분명히 보여줬어. 앱스틴 죽었어. 죽었다고. 이제 더 이상 앱스틴한테 대해서 말하지 마. 앱스틴 죽었습니다. He's gone! 라고 딱 명토 박아버린 거야. 자, 대역이 흑인만 아니면은 피부색만 일단 비슷하면은 특수 마스크 씌우면은 대충 비슷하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공화당의 히어로 토마스 메시 의원이 진행했던 설문조사예요. 이 사람도 지금 뭔가 의심이 되는 거지. 이 토마스 메시가 볼 때도 이 앱스틴이 진짜 죽은 거 맞는지, 타살되었거나 아니면은 어쩌면은 죽은 걸로 위장하고 살아있는 게 아닐지, 많은 사람들, 과반이 넘는 사람들이 살아있을 거라고 의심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점점 더 그 의심이 커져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왜 그런 의심이 커져가고 있는지 최근에 또 앱스틴 파일이 공개가 되면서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요즘 와서 다시 앱스틴 생존설이 불거지고 있느냐. 이번에 앱스틴 파일이 공개가 됐는데 이 사실이 이제 공개가 됩니다. 앱스틴이 당시에 뉴욕 교도소에 묵었을 때, 수감되었을 때 그 교도관 중에 한 명이 그 미국의 이제 익명 사이트 4chan에 글을 올립니다. 글을 올려요. Anonymous를 해가지고 익명으로 글을 올리는데 그 날짜가 딱 제프리 앱스틴이 딱 죽은 날이야. 딱 죽은 날이에요. 어젯밤에 있었던 일. 어? They took him medical in a wheelchair front cuffed. 그러니까 여기서 him은 앱스틴이에요. 앱스틴, 제프리 앱스틴을 휠체어에 태워가지고 데리고 나갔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Redacted에서 나온 이야기예요.
Anything after this, please don't try to dox me. But last night after the 0415 count, they took him in a, him being Epstein, medical in a wheelchair, front cuffed, but not one. One triage nurse says they spoke to him. Next thing we know, a trip van shows up. We do not do releases on the weekends unless a judge orders it. Next thing we know, he's put in a single man cell and hangs himself. Here's the thing. The trip van did not sign in, and we do not record the plate number, and a guy in a green military dress outfit was in the back of the van, according to the tower guard who let him through the gate. You guys, I'm shaking right now, but I think they switched him out. They switched him out. So in my own language, so he claims Epstein left his cell on Friday evening, shackled in a medical wheelchair. At the same time, an unauthorized trip van arrives at the prison, which he believes then took Epstein away the night before the news broke of his death. The day after Epstein's death, U.S. Attorney Jeffrey Berman of the Southern District of New York opens up a grand jury proceeding and subpoenas 4chan, Apple, AT&T, Citibank for records, trying to figure out who exactly this guy was that posted this on 4chan.
Wait, they wanted to know that soon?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제 교도관 중에 한 명이 익명으로 4chan이라는 웹 포럼에다가 자기가 봤던 이 수상한 일을 올렸어요. 제프리 엡스틴이 휠체어를 타고 건물을 빠져나갔다. 그리고 나서 제프리 엡스틴이 hang himself, 자살했다. 목매달했다고 이렇게 이제 사건이 벌어졌다. 이거를 한참 지나서 올린 게 아니고 바로 그 다음 날인가 올렸단 말이야. 막 사건이 막 한참 breaking하고 있을 때 올렸단 말이야. 더 골 때리는 거는 FBI가 어떤 새끼가 이걸 올렸어. 그래가지고 4chan에다가 소환장을 발부해가지고 익명으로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다 찾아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IP를 추적해서 뭐 통신사에 연락해가지고 뒤져가지고 그 올린 그 교도관 officer를 찾아내서 잡아갔다는 거야. 조사를 했겠죠. 너 왜 이딴 정보를 올려? 기밀을 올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앱스틴이 살아있나 죽어있나를 조사한 게 아니고 앱스틴이 살아가지고 도망갔다 빠져나갔다라고 자기가 본 거를 올린 사람을 조사해가지고 <laughs> 체포를 해가지고 조진 거야. 왜 기밀을 누설하고 난리야? 골 때리죠. FBI가 이런 조직이라니까. 이거 미친놈들 아닙니까? 아주 어린 꼬마 소녀, 아, 알고 보니 은큼하더라? 뭔가 연상을 시키잖아요. 그런 이메일이 공개가 됐는데 수신자인 제프리 엡스틴 이름은 나와 있습니다만 발신자 이름을 깜지로 가려버렸어요. FBI가. 지금까지 조사 안 하고 묵혀놨다가 억지로 이번에 이제 법에 의해서 공개가 됐는데 공개하면서도 이름을 가렸다. 걔를 죽여도 되느냐 제프리 앱스틴한테 물어보는 이메일도 있습니다. 내가 그 애를 죽여도, 그 여자, 그 소녀를 죽여도 되느냐. 그런 질문을 한 이메일도 있는데 그 이메일 발송자도 깜지로 가려버린 거야. 뭐 하는 거야? FBI는 범죄자를 잡는 조직입니까? 범죄자를 감춰주고 보호해주는 조직입니까?